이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들 그리고 모든 성도들을 제가 축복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열심히 산다고 살지만은 우리 앞에는 시련과 고난이 있잖아요. 이 시련과 고난이 있는 것을 이 다윗은 어떻게 하냐면 이것을 오히려 큰 유익을 얻는 길로 걸어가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가 시편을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 이 시편은 많은 아픔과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 이들이 뭘 하냐면 그 고난 속에서 오히려 유익을 찾아가는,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거든요. 여기에도 오늘 다윗이 보면 얼마나 힘든가를 우리가 알잖아요. 여기 보면 사람들이 얼마나 다윗을 힘들게 하면 그의 마음이 상하며 그의 속에는 참담하다. 왜 사람들이 자기를 마른 땅에 같이 그를 이끌어내고 오히려 죽이려고 하는 그 모습들을 지금 고백하면서 자기가 하나님 앞이 아니면 도저히 살 방법이 없는 것을 고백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시편은 이 자기 안에 있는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자기의 문제를 드러내며 보는 것과 함께 또 사람들이 자기를 만약 고발하고 고소하면 자기는 살 방법이 없어. 왜냐하면 여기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2절에 보니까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다. 만약에 나를 사람들이 심판하고 고소하여 이끌어내면 그 앞에 죄 없다고 할 사람이 한 명도 없다는 거예요. 자기 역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자지만은 하나님 앞에 고소를 당하고 이끌어내면 여기 죄 없다고 할 사람이 한 명도 없다. 그래 나로 하여금 고소하고 고발하는 데 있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리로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되거든요. 우리는 뭐 좀 하면 법대로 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법대로 해가 무슨 뭐 그건 줄 알아요. 법대로 하면 안 걸릴 사람 없어요. 법을 마음대로 고쳐서 그렇지. 하나님 법 앞에 딱 내세우면 죄인이 아닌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다 죄인이에요. 근데 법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고소하고 고발하는 것이 아니고 은혜 속으로 들어오는 것을 지금 이 시편 143편에서 고백하는 거죠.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 법 앞에 딱 나서면 누구도 떳떳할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여기 있는 저로부터 시작해서 누구도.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도 새로운 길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잖아요. 그러니 이 고통과 고난과 아픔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하기를 원하냐면, 그래 뜻대로 해, 네 맘대로 해, 법대로 해, 이게 아니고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거죠. 왜? 사람이요, 살다 보면 어려운 일들이 참 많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몸과 마음이 다 지쳐요. 몸과 마음이 지치면 사람들이 하는 유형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나 몰라, 네 맘대로 해, 될 대로 돼. 그러면서 자기를 자포자기하는 사람이 있냐면, 또 하나는 그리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한탄하며 기도하며 주의 긍휼하심을 구하는 자들이 있어요. 오늘 다윗은 어디에 들어가요? 주의 긍휼하심을 구하는 자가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하심, 이 나의 인생의 경험과 나의 인생의 수많은 고통 속에서 하나님 나를 딱 돌아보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죄 아닌 것이 없습니다. 내가 죄인입니다라는 고백과 함께 그가 뭐해요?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마음을 열어놓고 주님 앞에 오늘 그러잖아요. 그가 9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나를 내 원수들에게 건지소서, 내가 주께 피하여 숨었나이다. 왜냐하면 주님 앞으로 들어왔다. 주님 안에 숨는다. 내가 주님께 피하오니 나의 원수로부터 나를 건지셔서 오직 내가 이 고난과 고통 속에서 새로운 길을 걸어가게 해달라고 그의 고백을 딱 하는 것을 보게 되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안으로 들어오고 기도하고 주 안에 거하려고 이 고통 속에서 하나님 앞으로 딱 나오는 사람은 몇 가지 마음들이 있어요. 이 마음 중에 하나가 지금 내 상황에 위험이 감지가 딱 되니까, 내가 하나님 아니면 죽을 것 같은 위험이 감지가 딱 되니까 하나님 앞에 숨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그렇게 숨지 않아요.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의 가지고 있는 지식과 재능대로 살려고 하죠. 위험을 다 감지하니까 하나님 앞에 떡 나오는 것을 보게 돼요. 그것이 3절에 보니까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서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래된 자같이 나를 암흑 속에 두었다. 이게요, 위험한 모습을 딱 느끼는 거예요. 이 위험한 모습을 딱 느끼니까 하나님 아니고는 도저히 안 된다는 걸 알고 딱 들어오는 거죠. 우리 마찬가지예요. 나에게 문제가 있고 고통이 있고 아픔이 있고 갈 바를 몰라 할 때 이 위험을 딱 감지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으로 들어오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요즘 코로나 19로 통해 가지고 사람들이 전 세계가 힘들잖아요. 이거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잖아요. 이게 지금 하나님의 위험을 경고하잖아요. 전염병이 막 들고 위험한데 이거를 어떻게 하면 빨리 이것을 처리하고 없어지기를 바라는 이게 인간의 미련함이에요. 이 하나님 안으로 들어오라는, 하나님 안에 숨으라는 하나님의 메시지인데 우리가 그걸 못 듣는 거예요. 근데 위험을 딱 느끼고 하나님 안으로 들어오는 거죠. 이 눈에 보이는 위험은 우리한테 하나님이 경고하는 메시지예요. 영적인 위험이 있다. 이걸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 안에 영적인 위험이 있는데 우리가 이걸 발견하지 못하는 거죠. 이걸 발견하지 못하니까 자기 옳음에 빠져가지고 막 자기 말을 하는 거죠. 지금 네가 위험해. 다 하나님 안으로, 말씀 안으로 들어오는, 죄 속에 살면서 나는 괜찮아 이러고 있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가를 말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안으로 들어와. 지금 네가 평안한 것 같은데 그거 거짓 평안이야. 언제 나는 잘 먹고 있고 나는 잘 살고 있고 나는 평안해. 이게 언제 뒤집어질 줄 모르잖아요. 하나님의 가족 중에 한 명만 턱 건드려도 집안에 막 문제가 일어나는데 이 거짓 평안이거든요. 우리는 이걸 몰라요. 그래서 늘 주님 안에 딱 들어와서 사단이 만사에 나한테 거짓으로 야 너는 너 정도면 괜찮아 이렇게 나를 속이죠. 그럴수록 깨어있는 자, 내가 주 안에 거해야만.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가 숨을 쉬지 못하면 죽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몸 안에 폐를 보호하기 위하여 마스크를 이렇게 다 쓰고 있어요. 숨 쉬지 못하면 사람의 위험이 온다는 걸 알고 우리가 이걸 지금 마스크를 쓰는데, 영적으로 하나님하고 숨, 호흡, 이게 뭐예요? 기도잖아요. 하나님하고 호흡하지 못하면 나는 죽은 자나 같아. 지금 하나님이 우리 마스크를 쓰면서 그걸 말씀하시는데 이거 듣지 않아요. 하나님하고 호흡, 호흡하지 않으면 나는 죽은 자지. 그 하나님과 호흡이 뭐냐면 기도잖아요. 기도하지 않고도 난 잘 살고 있다고, 이게 지금 거짓 평안인 것을 모르는 이 위험. 지금 코로나로 몇 년 동안 지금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말씀하시는데 이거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마스크를 쓰면서도 그걸 못 깨닫는 이게 우리 인생이라니까. 우리의 미련함, 이 위험을 인식하고, 야, 내가 하나님과 호흡을 해야지. 그래, 기도 자리에 서야지. 이걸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야기하는 것이 6절에 보니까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한다. 내 영혼이 마른 땅이다. 이 마른 땅, 메말라가 물 안 먹으면 우리 힘들잖아요. 내 영혼이 마른 땅이다. 그래서 내가 주를 사모한다. 이 말은 내가 너무 연약하다는 거죠. 너무 약한. 하나님 앞에 숨지 아니하면, 하나님 앞에 들어오지 아니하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는요, 사단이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에요. 원수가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반역하는 기질이 있어요. 하나님을 반역하는 기질. 왜 우리가 선악의 지식으로 내가 하나님 같이 되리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내가 하나님 같이 되리라 이래 돼 있으니까 내 안에 내가 늘 왕이 되고 싶고 내 마음대로 하고 싶고 내 보기 좋은 대로 하고 싶은 기질이 내 안에 딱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의 말씀이 딱 들어오면 우리 안에 이 말씀을 거역하고 싶은 마음이 딱 생기죠. 야, 날이면 날마다인데 맨날 그렇게 새벽을 깨워 기도해야 돼? 야, 매주 교회 가야 되냐? 야, 그거 한번 빠진다고 그러는 하나님, 이게 어디서냐면 내 안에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왕이고 나 보기 좋은 대로 살고 싶어하는 마음이 선악의 지식의 열매로 딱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서 내 생각, 내 보기 좋은 대로 하고 싶은 마음이 탁 생기는 거죠. 그러나 이것이 나로 하여금 죽음의 길로 가게 한다는 걸 몰라요. 왜냐하면 하나님과 호흡하지 않으면 우리는 죽은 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마른 땅같이 내가 되었다. 주님 사모합니다. 이거는 내가 너무 연약하고 부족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다. 하나님 사모하지 않고는, 주님 아니고는 내가 아무것도 아닙니다는 고백이 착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걸어가려고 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걸어가려고 하는데 내가 선을 행하고 싶어. 이 선이라는 건 자기 보기 좋은 대로 가고 하나님 보시기 좋은 대로잖아요. 이 내가 하나님 보시기 좋은 대로 살고 싶어. 그런데 내 안에 그럴 능력이 없어. 그래서 내가 마른 땅 같다는 거예요. 아무 할 줄 아는 게 없다는 거예요. 말씀은 아는데 말씀대로 살아갈 힘이 나한테 없어.
그래서 우리가 누구를 의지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거죠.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자에게 네가 약할 때 강함이라. 왜? 나는 약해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없는데 예수를 딱 의지하면 그 예수가 나를 딱 붙들어 주기 때문에 내가 나의 능력, 나의 재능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사니까 내가 누구보다 강한 거예요. 약할 때 강함이라. 왜 내가 예수를 의지해야 되고 왜 내가 주님 앞으로 나와야 되나? 왜? 나는 마른 땅같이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런데 그 예수를 통하여 예수의 능력, 예수의 이름, 예수의 권세로 걸어가기 때문에 내가 약할 때 강합니다. 그래서 나는 항상 마른 땅같이 보잘것없는 자라는 걸 우리가 인식할 때 하나님 앞으로 나와요. 그럴 때 내가 주를 사모하나이다 이러잖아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주의 말씀 가운데서 내가 거하겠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또 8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을 합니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다. 이게 뭐냐면요, 고난 속에서 우리가 깨닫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이 나한테 지혜, 고난 속에서 내가 주님을 찾잖아요. 이건 내가 하나님의 지혜를 얻는 거예요. 예지력을 가지는 거죠. 하나님의 지혜를 딱 내가 주께 피하는데, 내가 주께 이 고난과 아픔과 고통 속에서 주께 딱 피하고 하나님을 딱 찾으면 내 안에 하나님의 지혜를 주는 것이 뭐냐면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구나라는 걸 깨닫게 돼요. 난 죽을 수밖에 없는. 근데 내가 이 죽음을 피할 수 없잖아요. 그죠? 죽음 피할 수 없어요. 고난 속에 있을 때 우리가 깨닫는 것 중에 하나가 이 현재 지금 이 고난이 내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는 걸 깨달아요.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로 하여금 뭐 했어요? 새로운 피조물이랬잖아요. 그 새로운 피조물의 삶으로 하나님이 나아가라는 거예요. 근데 내가 현실적으로 고통과 아픔이 없으면 여기가 조사온즉 이렇게 산다니까. 우리가 현실적 고난, 여기가 조사온즉 여기다가 초막을 세 개를 짓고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베드로가 그랬잖아요. 우리 기질이 그렇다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안에 늘 고통과 고난 속에서 내 안에 하나님을 반역하는 선악의 기질의 열매를 하나님이 늘 이렇게 건드려요. 이걸 딱 건드려서 여기가 위험하구나, 이런 사고로 있는 것이 굉장히 위험하구나라는 걸 딱 인식하게 해요. 그래서 성령의 지혜로 내가 구원의 길에 서는 자, 구원의 길에 서는 자, 내가 생명의 길로 서는 자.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사도신경을 이렇게 했어요. 주님께서 오셔서 누구와 누구를 심판한다 했어요? 예수께서 오셔서 뭐랬어요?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한다 이랬잖아요. 우리 날마다 사도신경을 선포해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믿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본디오 빌라도를 통해서 죽었지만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그가 어떻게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온다 이랬잖아요. 저 아침에 딱 사도신경한다 하나님이 딱 그 말씀이 다시 들어오는 거예요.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신, 난 산자예요, 죽은 자예요. 늘 이걸 깨어 있어야 돼요. 내가 살아있는 자냐 죽은 자냐. 하나님 왜 내 안에 고난을 주고 아픔을 주고 시련을 주고 기도하지 아니하고는 살 수 없도록 하냐. 나로 하여금 산자가 되어라고. 죽어 있는 자로 그냥 살고 있은즉 하나님 나로 그 산자가 되어라고. 성령의 지혜는 나로 하여금 나로 산자, 구원의 길에 선 자, 이 구원의 길에 선 자가 복이 있는 자잖아요. 살아있는 자. 그러니까 뭐예요? 내 영혼을 주께 드립니다 이러잖아요. 내 영혼을 주께 드립니다. 나는 하나님 안에서 산 자로 살게 해달라는 거예요. 이게 고난 왜 주냐는 걸 빨리 알아야 돼요. 고통 왜 주나. 여러분 저 보세요. 3개월 선고받았잖아요. 하나님 왜 그렇게 고난 주겠어요? 사람들이 동물원의 원숭이 쳐다보듯 저를 쳐다봤다니까. 아우, 저 어린애를 어떻게, 젊은 세대를 어떻게. 29살이니까. 우리 지금 사모가 29인가? 저 나이에 죽는다고 생각해보세요. 애가 있는데. 하영이 나이보다 어릴 때잖아요. 우리 기찬이가. 내가 28에 낳았으니까. 이제 돌 지나네. 그 아이 하나 있는데 죽어가. 사람들은 어떻게 바뀌, 얼마나 불쌍하게 바뀌었어요. 왜 하나님이 나한테 그런 시련과 고통을 주셨을까? 이거 왜 고통 주냐를 빨리 알아야 돼요. 나를 산자의 위치에 서게 하기 위하여. 이 죽는다는 것 때문에 막 절절절 매고 전부 다 야단을 부리면서 실질적으로 영적으로 내가 죽은 자에 대한 감각이 없는 거예요.
영적으로 죽은 거에 대한 감각이 없어. 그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 감각을 그 죽음 앞에서 물론 하나님 찾고 세례받고 믿음으로 성령 경험하고 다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 고난 속에서 어디로 가요? 하나님 앞으로 갔죠. 마지막으로 내가 하나님 찾는다. 하나님 붙든다. 그 마지막으로 하나님 붙드는 그 길이 나로 하여금 사는 길. 지금 제가 여기 있잖아요. 그리고 이 30년이 넘는 세월 동안에 하나님 철저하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철저하게 나와 함께 하심, 그걸 막 이 뼛속까지 느끼도록. 그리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이 어떤 삶이라는 것을 막 피부로 느끼도록 하시잖아요. 살아있는 자. 이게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으로 만든다니까요. 제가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으로, 그 의미가 뭔지를 한번 여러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시편 110편에 이 설교하면서 말씀을 드렸지만 다시 한번 묵상해 보세요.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이 어떤 뜻인가를 우리로 하여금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음을 다시 이 위험 속에서, 고난 속에서, 아픔 속에서 하나님 거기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며 다시 일어서게 하는 주 안으로 들어오도록. 그렇게 딱 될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나면 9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나를 내 원수에서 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주께 피하여 숨었나이다. 왜 주께 피하여 숨냐? 원수들이 지금 나를 죽이려고 참되 나는 숨어. 단 주 안에. 주 안에 숨는다는 건 뭐예요? 내가 주를 철저히 신뢰한다는 거예요. 주님 안에 숨으면 원수가 나를 죽이려고 달려들면 도망가야 되잖아요. 숨은 것은 수동적이고 소극적인 거잖아요. 수동적이고 소극적으로 내가 숨어. 근데도 나는 편안해. 왜? 하나님이 주께서 나를 철저하게 지킬 것에 대한 신뢰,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 안에 숨는 거예요. 주께서 나를 철저하게 지킬 믿음이 딱 있고 신뢰가 있으니까 주님 안에 딱 숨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 앞으로 나오겠어요? 사람을 찾겠어요? 하나님 앞으로 나오죠. 하나님 앞에 딱 철저한 하나님 나를 지킬 거야. 하나님 나를 살릴 거야. 하나님 내 아버지시여. 하나님의 충만.
모든 것 위에 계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충만을 다 생각하는 거예요. 어디든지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안에 내가 다 숨는 거죠. 이 믿음이 있냐는 거예요. 주는 나의 피난처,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 우리 노래는 하잖아요. 정말 내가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것을 감당하시고 나로 하여금 쉴만한 물가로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이게 삶 속에서 느껴져야지 신앙생활이 재미있잖아요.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요. 이 재미를 느껴야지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걸어가죠. 이 다윗은 수많은 고난을 받아 이 고난 속에서 이걸 지금 맛보는 거죠. 그가 도망다니고 도망다니고 도망다니는데 그 도망다님 속에서 이 원수가 나를 죽이려고 막 덤벼들고 어찌할 바를 모르잖아요, 자기를. 그 가운데에서도 이 시를 찬양할 수 있는 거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 믿음이 있다는 거죠. 주 안에 내가 있으면, 주 안에 숨으면 오늘 나로 하여금 하나님이 나를 지키고 보호하신다는 이 믿음의 횡위가 하나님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 이 아침에 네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냐? 우리가 위험에 처해 있을 것을 알고 나의 연약함도 알고 그러므로 하나님만이 나의 피난처라는 믿음이 있냐는 거예요. 그게 있는 사람은 기꺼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숨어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해요. 야, 기도하면 다냐? 지금 이 상황에서 기도만 하면 다냐? 그럴 때 당당하게 그렇습니다. 나는 기도로 말미암아 승리하겠다고. 나는 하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이 상황에서 이겨낼 거라고. 하나님 향한 이 신뢰, 내 삶의 문제 속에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당신이 아니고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통하여 오늘 내가 서게 되었은즉 내 영혼을 주께 맡깁니다. 내 영혼을 주께 맡긴다는 건 뭐예요? 나를 내가 전폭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간다고 말이에요. 그 기도를 지금 하는 거예요. 이게 언제? 고난 속에서. 그래서 고난이 나에게 유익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서 고민을 다 끌어안고 있다. 이거는요, 하나님을 잘 모르는 거예요. 기도하면서도 다 끌어.
이 아이들이 엄마 아빠를 믿고 있잖아요. 엄마 아빠를 믿고 있으니까 엄마 조금만 기다려 그러면 기다리잖아요. 언제 밥 줄 거야? 나 학교 보낼 거야? 나 신발 사줄 거야? 쫓아다니면서 계속 말하는 애 있잖아요. 그 엄마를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만 좀 말해! 이게 아니고, 아, 내가 이 아이한테 믿음을 주지 못했구나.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가에 대한 그 믿음을 탁 주고 나면, 엄마 잠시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너 여기 있어? 그냥 있어요. 반드시 올 걸 아니까. 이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거리가 생기면, 우리에게 고민거리가 어찌 없을 수가 있겠어요? 삶의 모습에 내가 연약하고 부족하니까 항상 하나님은 나를 터치하신 척 문제거리가 생기죠. 이 문제거리가 생기면 어디로 제일 먼저 달려와야 된다? 주님 앞으로. 왜? 내가 주님, 내가 주 안에 피하겠나이다. 주께 피하여 숨겠나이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내 영혼을 드리나이다. 이 고백들을 보면서 나의 문제거리가 생기면 하나님 앞으로 달려오는 것이 가장 훌륭한 의사, 가장 훌륭한 상담자, 가장 훌륭한 재판관 앞으로 온다는 걸 알고 하나님 앞으로 달려나와서 오늘 우리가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믿고, 예수가 그리스도면 나의 구세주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앞에 문제들이 딱 있어요. 문제들이 있으면, 문제가 딱 있다는 건 내가 이 문제를 풀어야 될 청구서가 탁 날라왔다는 거잖아요. 이 청구서를 누구한테 우리는 내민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런 청구서가 날라왔어요. 하나님, 이런 문제가 생겼어요. 이거 나는 읽어도 이해가 안 돼요. 어떻게 풀어야 되는 걸 모르면 이해가 안 되잖아요. 안 돼요. 근데 하나님 한번 읽고 이 문제를 하나님 저에게 말씀해 주세요. 제가 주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제가 행동하겠나이다. 하나님 앞에 떡 내미는 거예요. 얼마나 쉬워요. 근데 우리가 이걸 못해. 이걸 못한다는 말은 다른 말로 뭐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믿음의 행위로 12절에 보니까 주의 인자하심으로 나의 원수들을 끊으시고 내 영혼을 괴롭게 하는 자들을 다 멸하소서. 나는 주의 종입니다. 이게 뭐예요? 나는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합니다는 뜻이. 이게 믿음의 행위예요. 우리는 선악의 지식으로 전부 다 왕이 되고 싶어하지 주의 종이라는 말은 하기 싫어요. 근데 그 고난 속에서 나는 주의 종입니다. 이 원수들을 주께서 다 멸하소서 하고 하나님 앞에 청구서를 떡 내밀잖아요.
하도 말을 해도 못 알아들어서 제가 쉽게 표현하는 거예요. 나의 문제의 청구서를 하나님 앞에 뚝 내밀면서, 하나님, 나는 주의 종입니다. 주님 앞에 뚝 내밀어. 내 고민을 주님 앞에 딱 던진다는 거죠. 우리 예수는 그리스도시고, 예수는 구세주시고, 예수는 만왕의 왕이시고, 예수는 모든 문제의 승리자라는 걸 우리가 딱 알잖아요. 그죠? 죽음을 이기고 일어나신 분. 그러니까 그분 앞에 문제를 턱 내미는, 아무것도 아니죠. 하나님 앞에는. 나에게 왜 이런 문제를 주셨냐? 나로 하여금 죽은 자가 아니고 살리기 위하여 내가 산 자로 있나 없나. 왜 주님은 다시 오시면, 재림하시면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기 때문에 나를 산 자로 살리기 위하여 문제를 탁 던지고 있다는 걸 알고, 이 문제를 어떻게 내가 혼자서 끙끙대리면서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탁 내리며, 주님, 나는 주의 십자가 뒤에 숨겠나이다. 주는 나의 왕이십니다. 주는 나의 머리십니다. 내 인생은 예수의 이름으로 새로운 삶을 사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오직 하나님과 호흡하며 살겠습니다. 이 고백을 시편 143편을 우리가 읽으면서 다시 한 번 더 깊이 우리가 묵상하며 고백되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